천팔백팔십 년 독일 크리스찬 셰퍼를 시작으로 사 대째 이어오는 장인 정신. 독일 슈투트가르트의 대표 Metzgerei 명문가 셰퍼. 그리고 세계 속에 빛나는 칠십여 년 전통 대한민국 대표 글로벌 종합식품 전문기업 에스피씨 그룹. 두 식품명가 셰퍼사와 에스피씨 그룹의 기술 제휴로 탄생. 강남, 여의도 등 여섯 개 직영 매장 운영. 독일 전통 델리 브랜드 그릭슈바인. 독일이 인정한 메츠거 마이스터로부터 전수받은 수많은 레시피. 정통 비법 그대로 제조한 리얼 정통 독일 바베큐. 오직 매장에서만 만날 수 있었던 그릭슈바인의 프리미엄 메뉴를 집에서 즐기는 특별함. 그릭슈바인 바베큐.